거짓말일 리가 없잖아, 루미네. 실망스럽네. 좋아. 저걸 가져와줘, 루미네. 저건 내 거야. <laughs> 믿지 않았어. 믿기 싫었어. 그위화감과 이질감을. 어. 짧은 모험에 불과할지라도 진짜에게 받았어. 하지만 넌내 어. 오빠가 아니야. <laughs> 복이어야 할 잔팜이 방언과 고통만을 남겼구나 진실이 하늘 너머에 갇힌다 그로 인해 길을 잃을 수는 없다 지금 이 순간 휘페르포리아의 자손이자 서리달의 사자의 이름으로 거짓된 하늘에 달빛을 가릴지라도 은빛 피로 호수를 이루어 달빛을 엿그리라